이것은 오코노미야키입니다. 이것도 오코노미야키입니다. 둘의 차이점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건니시하! Virtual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9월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됐죠? 가을하면은 무슨 사자성어가 떠오르죠? 저라면은 천고마비가 떠오르는데요. 하늘이 높고 말은 살찐다. 그 정도로 식욕이 땡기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 일본의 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연이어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린 오코노미야키, 다코야키, 문어빵 다음으로 유명한 일본의 대표적인 분식이죠. 여러분은 오코노미야키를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드셨나요? 보신 것처럼 모양이나 만드는 방법에 따라 간사이풍과 히로시마풍으로 구분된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오코노미야키를 제대로 알고 먹어보자고요. 아직도 오코노미야키를 모르신다고요? 처음 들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긴 이름 때문에 종종 오코노? 오코로미? 오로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나라의 빈대떡과 비교해도 모양도 비슷하고 만드는 방법도 비슷합니다. 들어가는 재료하고 소스를 쓰느냐 안 쓰냐에서 차이가 있겠네요. 단어 자체를 풀어서 쓰면은 오코노미는 취향, 기호 등을 의미하고요. 야끼는 구이라는 뜻입니다. 직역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재료를 취향껏 구워 먹는 음식이란 뜻이죠. 실제로도 취향대로 재료를 이것저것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만은 빼고요. 밀가루 반죽, 양배추, 오코노미야키 소스, 마요네즈는 반드시 들어갑니다. 오코노미야키의 역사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1930년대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이게 지역별로 발전하고 오늘날 대표적인 두 가지 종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간사이와 히로시마는 아시다시피 지역의 이름입니다. 위치상으로 보면은 꽤나 떨어져 있죠? 그래서일까요? 만드는 방법과 모양이 서로 다릅니다. 간사이풍이 아마 우리가 흔히 아는 오코노미야키의 모습일 텐데요. 섞은 반죽을 붙이는 형태입니다. 이런 조리법을 전문용어로 마제야끼라고 부르는데요. 양배추와 갖가지 재료를 반죽과 함께 섞고 빈대떡처럼 철판에 골고루 붙여준 다음에 소스, 마요네즈 등을 뿌려주면은 완성됩니다.
빈대떡만큼 두툼한 게 특징이죠. 반면 히로시마풍은 재료를 층층이 쌓아가며 굽는 방식이죠. 햄버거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런 조리법을 가사네야끼라고 부릅니다. 먼저 밀전병을 만드는 것처럼 철판 위에 반죽을 얇게 편 다음에 그 위에 양배추와 갖가지 재료들을 얹습니다. 다른 한켠에다가는 달걀을 얇게 붙여주고요. 그 위에 미리 볶은 볶음면과 방금 전에 구워낸 그 반죽을 쌓아 올립니다. 그 위에 소스, 마요네즈 등을 뿌려주면은 완성됩니다. 만드는 법에도 차이가 있지만은 이 밀가루 반죽을 쓰는 양도 간사이풍이 더 많고요. 반죽의 두께를 생각하면은 간사이풍이 히로시마풍보다 조리 시간이 훨씬 더 걸립니다. 속까지 익혀야 하기 때문이죠. 간사이와 히로시마 모두 자기 고장의 오코노미야끼에 대해서 자존심을 굽히지 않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오사카 등의 간사이 지역에 가가지고 간사이풍 오코노미야키 주세요 또는 히로시마에 가서 히로시마풍 오코노미야키 주세요 라고 주문하잖아요. 그 지역 사람들 인상을 찌푸립니다. 자기 지역의 오코노미야키 말고는 다른 건 없다! 이런 식의 지역성이 드러나게 된 거죠. 또 하나, 히로시마풍 오코노미야키를 간사이 쪽에서는 히로시마야끼라고 부르는데 이 단어 히로시마 사람들이 진짜 싫어합니다. 금기어니까요. 쓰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오코노미야키의 양대산맥 간사이와 히로시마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살짝 더 얘기를 하자면요. 오사카에는요, 오코노미야키를 밥과 함께 먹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탄수화물이 따따블이죠. 타 지역 사람들은요, 그걸 신기해합니다. 이렇게 파면 팔수록 신기한 일본의 음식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도 이어집니다. 전에 다뤘던 일본 음식 이야기는 오른쪽 위에 있는 아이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일본 음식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대박! 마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누르고 가세요.